하늘에는 영광, 땅에는 평화, 세상 최고의 선물 예수 그리스도. 메리 크리스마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예수님 생일 축하합니다. 예수님 생일 축하해요.
하나, 둘, 셋. 친구들,
메리 크리스마스! 천사들의 노래가 하늘에서 들리니 산과 들이 기뻐서 메아리쳐 울린다. 영광을 높이 계신 주께 영광을 높이 계신 주님께. 구유 안에 누이신 어린아기 예수께 우리들도 다 함께 기쁜 찬송 부르자. 영광을 높이 계신 주께 영광을 높이 계신 주님께. 참 반가운 성도여 다 이리 와서 베들레헴 성 안에 가봅시다.
저 구유에 누이신 아기를 보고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구주 나셨네. 저 천사여 찬송을 높이 불러서 이 광활한 천지에 울리어라. 주 하나님 앞에는 영광을 돌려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구주 나셨네. 기뻐하며 경배하세 영광의 주 하나님. 주 앞에서 우리 마음 피어나는 꽃 같아 기뻐하며 경배하세 영광의 주 하나님. 주 앞에서 우리 마음 피어나는 꽃 같아 죄와 슬픔 사라지고 의심 구름 거치리. 변함없는 기쁨의 주 밝은 빛을 주시네. 변함없는 기쁨의 주 밝은 빛을 주시네.
예배하리 영과 진리로 찬양하리.
다 같이 사도신경 드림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아멘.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이 땅에 빛이 되게 하시고 구원을 주시고 생명을 허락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성탄절을 맞이하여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과 찬양을 올려드리며 예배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신 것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 친구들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지금 예배하는 이 자리가 예수님을 만나는 자리, 또한 2000년 전에 우리를 위하여 보내주신 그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하는 예배가 되게 주님 도와주시고, 또 오늘 은혜의 말씀, 진리의 말씀을 선포해 주시는 김지훈 전도사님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전도사님 영육간의 강건함을 더하여 주시고, 또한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은혜의 말씀을 허락하실 때 우리의 마음밭이 하나님이 주신 옥토밭이 되어 그 말씀을 통하여 기쁨과 소망을 얻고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 하나님, 오늘 예배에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우리가 어느 곳에서 있든지 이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 만나기 원합니다. 예배하는 자리가 기쁨의 자리요 소망의 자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모든 예배를 홀로 영광 받아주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 초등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김지훈 전도사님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성탄절을 맞이했으니까 메리 크리스마스라는 말로 인사를 한번 해볼까요? 자, 우리 친구들 다 같이, 자, 친구들 메리 크리스마스! 자, 우리가 이렇게 인사한 것처럼 성탄절에는 메리 크리스마스라는 말로 인사를 합니다. 자, 그런데 이 메리 크리스마스라는 말 무슨 뜻일까요? 우리 친구들 알고 있나요?
자, 먼저 메리라는 말은 즐거운이라는 뜻입니다. 자, 그러면 크리스마스. 이 크리스마스는 예수님을 뜻하는 크라이스트, 그리고 경배하다를 의미하는 Mas가 합쳐진 말입니다. 그래서 메리 크리스마스는 무슨 말이냐? 예수님의 탄생을 기뻐하며 경배합시다, 이런 뜻인 거예요. 이 날에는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도 메리 크리스마스라고 인사를 합니다. 자, 그러니까 이 땅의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의 탄생을 기뻐하는 날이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오늘날 우리가 성탄절을 떠올려 보면 뭔가 조금 이상합니다. 친구들, 크리스마스 하면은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것이 무엇이 있을까요? 자, 먼저 선물이 가장 먼저 떠오르고요. 그리고 또 산타클로스가 떠오릅니다. 왜 우리가 메리 크리스마스 하면서 예수님의 탄생을 기뻐하며 경배합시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왜 가장 먼저 산타를 떠올리는 걸까요? 우리가 성탄절에 가장 먼저 떠올려야 할 분은 산타가 아닙니다. 예수님이신 거예요. 우리가 성탄절에 예수님에 대해서 떠올려야 하는 이유는 바로 우리의 구원과 직접적으로 연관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신이신 하나님과 그 아들 예수님은 태초에 세상에 처음부터 계셨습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아멘. 그런데 세상에 처음부터 계셨던 분이 이 땅에 오셨습니다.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에게 구원을 주시기 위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으로 인해 구원받은 우리들은 이 사실 하나만으로 감사하고 경배해야만 합니다. 어떤 사실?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오셨다. 우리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받으셨던 고난과 고통들에 대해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오시기 전부터 그 모든 것들을 알고 계셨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셨다라는 거예요. 누구를 위해? 우리를 위해. 전도사님과 우리 친구들을 위해 이 땅에 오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성탄절은 우리에게 너무나도 소중한 날인 거예요.
오늘 우리가 성탄절을 맞아 예수님에 대해서 떠올리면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해 주실 거예요. 얘야, 내가 너를 많이 사랑한단다. 너를 위해 이 땅에 온 거란다. 오늘 성탄절 예수님의 사랑에 대해서 더 많이 깨닫고 그 안에서 더 많이 기뻐하는 우리 모든 초등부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위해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시고 우리로 구원을 얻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가 정말로 바라보아야 할 것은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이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 다른 것을 바라보지 아니하게 하시고 이 세상의 즐거움을 누리는 것이 아니라 오직 이날 이 성탄절에 오직 예수님의 탄생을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성탄절 가운데 우리 마음 가운데 힘들고 어려운 것이 있다면 주님께서 회복시키시고 치유하시고 고쳐주시며 오직 주님 안에서 기쁨으로 거할 수 있는 귀한 하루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심으로 말미암아 이 세상 가운데에는 하나님의 놀라운 빛이 비춰진 줄 믿습니다. 주님, 그 빛이 우리 마음 가운데에도 오셨으니 우리가 그 빛으로 말미암아 이 어두운 세상을 밝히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초등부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심을 우리가 기억하며 감사함으로 찬양드리며 경배하며 나아가는 귀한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기 예수
탄생을 축하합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어깨 풀고 웃고 웃으면 돼. 틀려도 상관없어.
아니, 아빠 이거 녹화되고 있네.
자, 우리 이렇게 하자. 가사 안 나오면.
Check it out.
야, 너무 위에 쳐다보는 거 아니야?
천사들의 노래가 하늘에서 들리니 창자들이 기뻐서 메아리 쳐울린다. 영광을 높이 계신 주께 영광을 높이 계신 주님께.
어린아기 예수께 우리들도 다 함께 기쁜 찬송 부르자. 높이 계신 주께 높이 계신 주님께.
주 앞에서 우리 마음 피어나는 꽃 같아 죄와 슬픔 사라지고 근심 구름
아기 예수 탄생하심을
축하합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지금은 광고 시간입니다. 친구들, 우리가 초등부에서 진행하고 있는 것이 있죠. 뭐죠? 보라보라 부모님과 함께 드리는 예배 성탄절 콘테스트입니다. 자, 보라보라와 부모님과 함께 드리는 예배는 다음 주까지 보내주면 돼요. 자, 그런데 성탄절 콘테스트는 오늘까지 보내줘야 합니다, 친구들. 자, 우리 친구들의 번뜩이는 아이디어로 재밌는 영상으로 꼭 오늘까지 보내주시길 바랍니다. 자, 이제 우리 주기도문으로 모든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것으로 12월 25일 초등부 성탄절 예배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메리 크리스마스!